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깜깜한 새벽 시간대 고속도로를 달리던 도중 반대편 차선 화물차에서 물병이 날아와 유리창이 깨지는 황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운전자는 시속 100km로 달리고 있었고 옆에는 화물차가 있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상향등을 켜고 달린다며 보복성으로 차량에 물건을 던지는 사례가 가끔 발생하는데 특정 범죄 가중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양정진 기자입니다.
깜깜한 새벽 출근을 위해 고속도로를 달리던 차량. 갑자기 반대편에서 흰 물체가 날아오더니 이내 앞유리가 물범벅이 됐습니다. 서천 공주고속도로 부여 IC 근처에서 달리던 맞은편 화물차 운전자가 물병을 던진 겁니다.
폭우 속에서 운전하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와이퍼를 작동해서 유리가 더 파손돼가지고 와장창 무너질까 봐 좀 그런 두려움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다 바로 옆엔 화물차까지 달리고 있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충격으로 유리창이 파손돼 차량 수리비가 150만 원이 나왔고 박 씨는 목과 허리를 다쳤습니다. 운전자는 당시 자동으로 불빛을 조절하는 오토 하이빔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멀리서부터 밝은 불빛을 보고 보복성으로 물병을 던진 것이 아닐까 추정하고 있습니다.
차량 특성상 LED 등이다 보니까 눈이 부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이 느끼시기에는 눈이 부셔가지고 좀 그런 부분을 표출하는 과정에서 아마 던지지 않으셨을까라는.
지난 2020년 4월에도 충북 진천의 한 국도에서 상향등을 켰다는 이유로 상대 차량이 물병을 던지는 등 비슷한 위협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상향등을 켜고 달렸다는 이유로 물병을 던지는 등 운전자를 위협할 경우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엔 위험한 물건이 아니더라도 달리는 차량에겐 큰 위협이 될 수 있기에 고의성 여부를 떠나 중한 범죄에 해당됩니다.
고의범으로 본다면 특수상해죄, 사고 후에 도주한 부분까지 해서 특정범죄가중처벌법에 의한 도주 차량, 과실범이라면 도로교통법상 재물손괴죄, 사고 미조치죄까지 해당할 것 같습니다.
경찰은 어두운 새벽 시간대라 차량 번호 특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CCTV 분석 등을 토대로 운전자를 찾아 조사할 예정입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오늘 오후 7시 3분쯤 충북 옥천군 동쪽 16km 지역에서 규모 3.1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대전과 세종, 충남 등 인근 지역에서는 지진동을 느낄 수 있는 규모의 지진으로 소방은 지진동 관련 문의와 접수는 있었지만 아직 피해 신고는 들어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9시 5분쯤 충남 천안시 목천읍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 천안분기점 인근에서 승용차와 SUV, 1톤 화물차 등 차량 4대가 연쇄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사고 차량 중 1톤 화물차 운전자 A씨가 차량을 버려둔 채 야산으로 도주했다가 목격자인 견인기사 38살 유모 씨에게 붙잡혀 경찰에 인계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태국 국적 불법 체류자였으며 경찰은 도주한 A씨를 쫓은 유 씨의 용감한 행동에 대한 감사 표시로 표창 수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전지법 김정헌 판사는 중국산 참깨로 만든 참기름과 들기름, 중국산과 베트남산 고춧가루 등을 국내산으로 속여 4억 2,800만 원 상당을 판매한 혐의로 36살 A씨에게 징역 1년과 벌금 1,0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온라인 오픈 상점에서도 허위 광고를 기재하는 등 소비자를 현혹한 피고인의 행위는 사기 범행에 준한 것으로 봐야 한다며 국산 농산물의 소비자 신뢰를 깨뜨렸고 범행 기간이 짧지 않고 부당 이득도 적지 않다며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마스크 해제 이후 맞이하는 이번 봄은 나들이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하지만 반갑지 않은 불청객, 황사와 꽃가루로 인한 알레르기 반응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진규 객원 의학 전문 기자가 설명해드립니다.
대전 중구에 사는 30대 A씨는 꽃이 피는 봄만 되면 괴롭습니다. 밖을 뒤덮은 꽃가루와 황사에 눈이 가렵고 재채기가 나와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입니다.
요새 코도 너무 간지럽고 피부도 좀 가렵고 눈도 따갑고 그래서요. 최대한 마스크를 쓰고 다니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4월 국내 알레르기 환자 수는 243만 명에 이를 정도로 알레르기는 봄철 보편적인 질환입니다. 특히 올해는 마스크 해제 이후 봄철 나들이가 늘었는데 이상 고온으로 꽃가루가 퍼지기 시작한 날짜도 최근 10년 새 가장 빨라 환자 발생이 더 늘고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에 취약한 0에서 9세의 소아들에게서 전 연령대를 통틀어 가장 많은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봄철 알레르기는 눈이 가렵고 붓는 등 결막염이나 코막힘, 재채기 등을 동반한 비염 증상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심한 경우 온몸에 열감이나 피로감, 감기, 몸살과 같은 증상을 동반하기도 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알레르기 반응이 심하게 나타날 경우에는 기도가 부어서 숨이 차거나 혈압이 떨어져서 의식을 잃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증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외출 시 마스크를 끼고 렌즈 대신 안경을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또 외출 후엔 옷에 묻은 꽃가루 등을 털고 손과 발을 깨끗이 씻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이런 생활수칙만으로 증상이 완화되지 않는다면 병원을 방문해 자신에게 적절한 치료법을 찾아야 합니다.
원인 물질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를 시행을 하는데 피부 반응 검사랑 혈액 검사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물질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그 원인 물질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집에 어린이가 있거나 본인이 알레르기 증상이 있다면 꽃가루나 황사가 심할 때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TJB 닥터리포트 정진규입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이 오늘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K리그1 10라운드에서 제주에 0대3으로 제압당하며 올 시즌 홈경기 첫 패를 당했습니다. 대전은 최근 홈에서 열린 34경기에서 23승 10무 1패로 안방 무패라는 수식어까지 붙으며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원정 경기 연승을 달리고 있는 제주를 만나 패하면서 5승 2무 3패, 승점 17점으로 4위에 자리했습니다. 한편 오늘 경기장에는 최근 하나시티즌의 인기를 반영하듯 13,700여 명의 홈팬들이 찾아와 열띤 응원을 펼쳤습니다. 대전 제1고 야구부가 고교야구 주말리그에서 대전고를 1대0으로 꺾고 지난 2017년 창단 이후 처음으로 전국체전 대전 대표로 출전권을 따냈습니다. 제1고는 어제 공주시립 박찬호 야구장에서 열린 2023 고교야구 주말리그 대전고와의 대전 더비에서 선발 투수 박상현의 호투로 승리를 거뒀으며 이로써 창단 이후 처음 오는 10월 열리는 전국체전에 출전하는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내일 근로자의 날을 맞아 민주노총 대전본부가 주관하는 4천여 명 규모의 대규모 집회가 보라매 공원에서 진행돼 일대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 대전경찰청은 집회 이후 행진도 예정돼 있다며 오전 11시 30분부터 까치사거리에서 시청사거리까지 교통을 전면 통제하기로 했습니다. 이외 시청역 사거리에서 은하수 사거리, 방죽 사거리에서 서구청 사거리까지는 일부 차선만 통제할 예정입니다.